오늘날의 비극은 교회가 거룩함이 아니라 행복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기복주의 신앙에 빠져 있습니다. 기복주의는 세상의 축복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축복이라고 하면 물질적으로 부요한 것, 사회적으로 지위가 상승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신앙이 없음에도 사회적으로 승승장구하는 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복주의나 형통신학은 사람들로 하여금 세상의 것들을 집착하게 하고 붙들게 합니다. 이런 잘못된 신앙은 결국 우리의 삶을 불행하게 하고 결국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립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